이제 미국에서 문제가 되는 게 주택 구매자가 주택을 구입하려면 연소득이 미국 기준으로 11만 5천 달러. 예전 불과 그 몇 년이죠? 3년 전, 불과 3년 전에 7만 5천 달러인데 50% 이상. 주택 구입하려면 미국도 1인당 연소득이 한국 돈으로 한 1억 한 4천만 원 벌어야 된다는 거예요. 예전도 근데 높았는데 예전도 한 9천만 원 정도 되는데 그만큼 이제 50%를 더 벌어야지 되는 거죠. 이 보시면은 이렇게 완만하다가 2012년부터 2020년까지 2012년에는 5만 달러 필요한 돈이 미국 기준으로요. 그리고 2020년에는 7만 달러. 갑자기 3년 만에 사실상 껑충. 여기 보면 기울기가 엄청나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12년부터 2020년 취업자들까지는 미국도 근로자들도 생각보다 많이 오르지 않았는데 한 요 정도 올라왔는데 집값이 불과 3년 사이에 이만큼 오르면서 거의 8년간의 어떻게 보면 집값 상승을 사실상 거의 3년 만에 급격하게 이뤄냈는데 그 기울기 자체도 컸을 뿐더러 한번 그 뭔가 한번 그 뭐라 그러죠? 하락을 맞고도 금방 올라갔다는 점에서 대단한 거죠. 천천히 올라가면서 계단식 상승이었기 때문에 이런 때 사면 됐었죠. 8년 동안에 사는 타이밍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사는 타이밍이 거의 없이 그냥 쭉 올라가 버렸다. 3년 만에 이런 큰 돈이 필요하다는 게 임금 인상이 그렇게 되지도 않죠. 그만큼 좋은 수입이 없으면 미국도 집을 사기 굉장히 어려워졌고 한국도 비슷비슷하죠. 한국도 그만큼 한국도 이렇게 많이 돈이 짧은 시간 안에 많은 돈이 필요해져 가지고 많이 이제 주택 구입에 있어서 힘이 든다 라고 파악이 됩니다.